게임 준비 완료. 내오실 피디에서 게임을 시작합니다. 네 번째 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태란 이영우 선수고요. 수코상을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 2대 1. 저극 김명훈 선수예요. 오늘 준비한 작전이 한번 통했습니다만 두 번째에서는 실패로 돌아갔고. 이전 경기 패배를 하면서 세트 스코어상으로 밀리고 있습니다 상대는 매치 포인트예요 한 경기만 따내면 이영호 선수는 결승 진출 4강 100%의 승률을 자랑할 수 있어요 계속해서 상대를 좀 속이고 또 그를 통해서 승리를 따내려고 노력을 했던 같았는데 네. 자 이번 맵에 대한 그 생각을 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무난하게 하면 이길 듯 나오고요 빠른 한 방을 대처하기 위해서 보유한 운영을 선택할 수도 있다 뭐 이건 확정은 아니고 전날에 물어본 거예요 전날에 예. 선수들이 어떻게 좀 풀어 나가겠냐. 네, 대부분이 이제 이렇게 코멘트를 한 대로 경기가 나오는 경우들이 많은데 일단은 베럭크 어, 더블 이후에 스팀 어, 스팀러시와 같은 바이닉 병력만의 어쨌든 공격은 나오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발키리를 좀 섞어가면서 상대 테크와투에 처리 테크에서 스파이어 테크를 선택하고 뮤탈 소수를 뽑고 확장을 하든 아니면 뮤탈을 더 뽑고 혹은 저울링을 더 섞어서 더러워 저울링을 하던 삼발키니 전진에 그냥 무너지고 말았었거든요. 그런 어떤 네. 그 부분을 상대의 어쨌든 공격을 좀 어, 저지시키기 위한 나름의 어떤 방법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참사트 경기까지 예, 승부수가 좀 많이 나왔죠. 예. 그 운영 싸움보다는 준비에 공격하는 그 타이밍, 예. 그러니에 끝나는 경기들이 많았어요. 그렇죠. 예, 바로 이전 맵인 폴리포이드 그러니까 사인용 일반 형태의 그런 맵임에도 좀 전략적인 그런 분위기를 풍기다가 김명선 선수 실패할 수밖에 없었는데. 이번 맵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거의 꽤 오래 사용이 됐었고 국민형 그런 맵이나 마찬가지인 필패드다 보니까 게다가 이 세트 숫자가 이제 뒤로 넘어가면 넘어갈수록 뭔가 특별한 전략보다는 아좀 일반적인 그런 정석 플레이 한두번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맵에 대한 생각을 이 선수들이 아 보여주긴 했는데 네. 좀 후회가 많았을 것 같습니다. 바로 이전 경기에서 그러니까 본인이 그좀 정해놓은 그 함정 때 상대가 약해졌을 때 나와야 베스트인데. 너무 세진 상태에서 나왔거든요 어쩌면 저 앞마당쪽 그 벙커 하나밖에 없었을 그 시점에 뮤탈리스크 다수와 저글링이 앞마당쪽한번 노려봤다면 뮤탈리스크가 벙.. 그.. 터렛에 맞지 않는 상태에서 게다가 이 소수마린이 언덕 이쪽에 배치된 상태에서 노려볼 수 있었다고 봤거든요 음... 맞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과감한 판단이 필요했을 것 같은데 타이밍상으로 상대가 조금 단단하게 버티고 있기 때문에 이 타이밍에 내가 병력을 소비했다가는 나오는 병력을 막지 못할 거야 라는 공포심이 좀 있었던 것 같아서 약간 주저하다가 버럭까지 개발을 했지만 발키리 셋이 뭔가 뮤탈스크가 바이오닉 병력 머리 위쪽으로 가기도 전에 이미 앞쪽에서 인터셉트 해가면서 체력을 다 빼놨기 때문에 네. 한 번의 공격에서도 좀 데미지를 입히지 못했었고 예 빠른 저원인 출발 s 2 v 를 통해서 확인을 했고요. 내려보내고 있는 상황인데요. 런커가 지어주고 있거든요. 육저 얼링까지 내려가는 것은 확인을 했습니다. 네. 테크 타이밍까지 지켜보는데 이영우 선수고요. 머린들을 안쪽에 넣어놨습니다. 캡숙하게 들어올 수 없는 저얼링이고요. 가스까지 올리는 타이밍, 오버로드로 확인하고요. 다전지에서 사용할 수 있는 상대방의또 빠른 배럴 같은 그런 플레이도. 잡아 먹을 수 있는 그 가난한 운영을 다시 선택을 해 버렸는데요. 네. 네. 뭐이 맵에 대한 그 얘기를 꺼내 들었을 때 탈철이 뭐 부유한 운영하겠다. 이제는 이런 가난한 시장도 아그 시장이 아니라 <laughs> 네. 시작도 예 <laughs> 네. 네. 가능하잖아요. 전체적으로 <laughs> 시장도 네. 좀 가난해 보이긴 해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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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은 그렇죠. 네. 네. 이렇게 해서 어쨌든 빠른 테크를 상대방에게 각인시켜놓고 거기서부터 사실 빠른 테크를 각인시켜놓는 그 순간부터 테크를 빠르게 가져가는 쪽이 그 시장 안에서의 주도권을 갖게 네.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주도권을 바탕으로 더 공격적으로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부유하게 다른 곳에다가 해처리를필 수도 있는 거고 네. 여러 가지 선택권이 생기는데 그 선택권이 완벽하게 이제 굳혀지기 전에 이영호 선수는 뛰쳐나오는 편이었거든요. 네. 자히더레스된 그건 정말 좀 치명타기 했는데요. 음, 네. 들, 들키게 되면 말이죠. 어 들키게 되면 예. 정말 안 되죠. 그렇기 예, 때문에 정찰을 방지하려고 정원인들이 다 뛰쳐나가서 시야를 확보를 해놓고 있는데 예. 빠르게 여기 코너 돌기 전에 어 코너 돌기 전에 가속 가속 붙었어 SGB s g v 오케이 오케이 즈런이 예, 예 스파이어까지 건설을 했습니다만은 그게 예. 네, 예 액션 잡기도 예. 전에 일단은 잡혔죠. 계속해서 네. 상대를 서로 속이고 속이 이런 그런 장면들이 그렇죠. 여러 번 보여드리고 있는데 예 네. 네. 네, 그러니까 스파이어는 걸려도 상관이 없어요 사실. 네. 왜냐면 대부분이 스파이어가 정석이니까요. 그렇죠? 너무 네. 속이고 싶어서 보지도 않는데 이섀도우 네. 페이킹이 네. 나오고 있어요. 그렇지 오. 왜 만약에 저걸 봤다 하더라도 좀 이상할 겁니다. 네. 아니 그렇게 레버 빨랐는데 지금 파이어가 지어지기 시작하고? 네. 네. 뭐 이렇게 의심할 만도 하고요 네. 그렇죠. 이 타이밍에 이제 똑같이 대응하면 만약에 발키리 준비하고 만약에 터렉 건설이 됐었으면 그냥 뚫리면 경기가 끝나는 건데 우선적으로 고야설 준비를 합니다 저울링이 절대로 지금은 정차를 못 나오게 SCV를 지금은 막아서고 있는 모습을 계속해서 확인을 하고 있으니까 네. 벌처를 하나 뽑았어요 그렇죠 자 문제는 이제 이게 굉장히 나오죠? 빠른 시간대에 오는 거의 올인 형태라고도 볼수 있는 건데 이거 네. 벙커 덜, 다수 지어주면서 터렉과 스캔이 올라가야 네. 상대 그 빌드를 완벽하게 좀맞춰버린거거든요 그렇죠. 패턴을 올라가고 있는데, 읽을 수 있을까요? 네, 분명히 이쯤 되면은 똑같은 패턴에 아, 한 번쯤은 이 뭔가 히드라 계열의 유닛으로 오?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네. 이영호 선수도 어느 정도는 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헐차라는 뒤쪽에 뽑아서 그냥 숨겨놓고만 네. 있고 터렉 공사 지금 진행되고 있어요. 네. 오, 아, 이거 멈춰서 따라하는 것은 로코 변태 중이고요. 네. 그렇죠. 자, 이거 자, 아예 자, 입구 쪽 작업이 안 되고, 아, 이거. 완전히 어? 낚였네요. 네, 대 뮤탈, 대 뮤탈 방어 라인이거든요. 네. 자, 자, 그럼 입구. 네, 입구 쪽에 벌쳐도 바깥쪽으로 나가지 않았었기 때문에 지금 상대방의 의도 자체를 모르고 어쨌든 안마당을 네. 지킨 상태에서 상대의 뮤탈 대비만 기본적으로 해 놓고 있어요. 입구쪽에 벙커가 하나 있으니까. 아, 지점이 여기 없거든요. 저 없거든요. 접근하면 들어갑니다. 승부수. 자, 들어올 거야. 여기. 자 일꾼 아 이거 둘이안 됐어요. 네이 시점에서 삼각 벙커가 없다면 내가 왕이다네 롤커가 들어와서 뚫어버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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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버리면. 골리에 태 양도 셀링가죠. 많은 것도 아니고 지금은 저울링도 어, 아주 충분하게 뽑았기 때문에 리프 네. 쪽 돌파해서 들어가면은 그냥 끝난다라는 생각. 아 일꾼. 네자 내기 내기를 막아내기가 너무 힘들어요 없어요 없어요 와, 없어요. 아, 내기 그 자체. 와 치즈. 석고속이는 쌈. 이번에는 이영훈을 속이면서 김영 선수 선수 기도하는 2대를 만들었습니다. 진짜 아 밀물처럼 왔다가 썰물처럼 어, 쓸, 어, 썰려가는 어,